출판사와의 계약이 바로 저에겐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남편에게 이야기하니 아이디어는 좋지만 그게 성사될지는 의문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 때 항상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출판사에 제안해보고 안 되면 말지 뭐. 이 제안서 쓰는데 돈이 드는 것도 아니라고 말입니다. 그렇게 당일날 총 3곳의 출판사에 기획서를 써서 보냈고 감사하게도 한 출판사에서 미팅하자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미팅은 생각보다 순조롭게 풀렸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해강 언니가 저자였던 유튜브로 돈 벌기를 하는 도서를 출판했던 곳이었습니다. 아울러 그 책을 함께 만들었던 담당자분이 해당 유튜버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반년의 시간 동안 저는 책을 정리하면서 또 다른 의미를 찾게 되었습니다. 저의 경험과
문제가 있어요? 없죠?
첫 자식과도 같은
다 주었죠. 다 끝났죠. 그럼 서울법인 다시 신청하면 나와요.
토이 위자드라는 채널이 사라지고
그럼 한번 우리 관리니까 좀 서울법인 좀 끊어보실래요?
그냥 태어나는 과정을 공유하는 것으로
이건 안 했는데. 그럼 저 한번 이행을
어떤 이에게는 꿈을 간직하고 살고가 아니라 간접 체험의 기회를, 또 다른 어떤 이에게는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그러면 월요일 날 정도는 그게 서울장으로 다시 나올까요?
팁을 줄 수가 있게 된 것이었지요.
예, 그죠.
마찬가지로 저는 유튜브 정책이라는 환경을 통제할 수는 없었지만 제 삶 속에서 주어진 상황 속에 다른 의미를 만들어낼 수는 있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토이 위자드라는 채널이 마지막에는 누구인가에게 도움을 주고 유튜브의 무대 뒤로 사라지게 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뻤습니다. 그렇다면 아무것도 모를 때 일단 시작해 보고 어디부터 해볼까 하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실행력에 아는 것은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L자형과 같은 실행력이 올라가고 아는 것은 쭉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을 때를 고뇌하게 됩니다. 따라서 아는 것과 하는 것의 차이입니다. 그러다 보니 막상 예상되는 문제점에가 유튜브 트렌드 분석하고 예상되는 노출 강도의 수익 구조를 예측과 분석을 모두 수집합니다. 그러면 시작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차피 부동산에서 이걸 한번
다음에 그 감성 곡선 다음에는 감정 곡선 그래프를 살펴보면 이 역시 또 L자형으로 의욕과 능력이 상승하면 그 시간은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나라도 그렇게 하기로 해서 월요일 날 하지
그러다 보면 우선적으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알고 있어라.
당연한 상황에 놀라게 됩니다.
아, 요것은
그러다
아, 예전에 어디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현실을 믿지 못한 채 상황이 거짓이나 증거를 탐색합니다. 그러다 보면 좌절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상황 변화를 인식하면서도 종종 분노하기 일수이죠. 이것이 지속되다 보면, 그러한 상황이 지속되다 보면 우울감이 몰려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 기분이 사라지고 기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상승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하면 재실험을 하게 됩니다.
아 진짜 내 그거
바로 새로운 상황에 개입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바뀐 상황에서 일하는 법을 익히고 상황을 좀 더 긍정적으로 느낍니다. 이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통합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통합을, 변화를 온전히 수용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공중탑이 무너진다는 것은 아마 개정이 해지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이로 인한 하는 말씀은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